너무 뽑을게요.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아주 예전에 저랑 하신 것 같은데요. 아, 그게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을 그거 레프트 포 <laughs> 데드 패러디로 그거 해서 그거 잘못했, 잘못한 거거든요. 다시 하려고 합니다. 그거 진짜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솔직히 그거 레프트 포 데드 아니고 다른 건데 제가 조금 표현을 잘못했어요. 레프트 포 데드는 나중에 그 죽밤이나 경무대표 때 할게요. 프로비우스도 싸웁니다. 아, 프로비우스 해달라고요? 싸울 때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냥 해볼게요, 그냥. 미리 피닉스는 이거 마-, 미리 지어도 돼요. 아야, 아까운데 그냥 넣어놔. 넣어놔, 누나. 넣어놔! 그거 만들려고 지금 삼 일이나 걸린 건데! 저기요! 아, 진짜. 미리 칼 달리서 합시다. 미리 이렇게 짓고요. 저는 그래도 이렇게 지어도 돼요, 저는. 하하. 아, 테란이에요. 음. 여기까지 안 들려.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피닉스 뽑아도 되고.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아, 아직 안 했네. 좋았어.
아, 좋았어. 이제 뽑자. 이걸, 아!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아이, 새끼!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아, 저리 꺼져! 아이! 처음부터는 정찰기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군요. 칼달리스 뽑으면 안 되겠어. 태양과 로마요? 그 조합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아, 나 저런 코브라. 뚫랑뚫랑 하면서 공격하네. 이거는 먼저 그냥 이것만 짓고 다 지어. 빰빰빰빰빰빰빰빰. 다 썼네. 일단 밀죠. 다시 이었다가 하고 반대 심노소 하고요. 이거 짓고요. 정찰기 일단 뽑았고요. 일단 두 대 뽑고 하나 이렇게 하고 가자. 미리 이거 만들고. 아하, 너무하잖아, 이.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벌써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 정찰기 이따 뽑고요. 또 뽑아. 아, 잠깐만! 두 대 뽑으면 안 되는데! 젠장할! 야, 하나 누가 가. 나 영어 하나란 말이야! 왜 죽어? 왜 죽어야 돼? 죽으세요. 오케이! 모두 강해졌다. 아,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뽑고, 하나, 하나 이렇게 뽑고 가자.
첫 번째 자는
뭐야? 모조, 모조 죽었어! 모조가 없어! 아니, 모조가 벌써 죽으면 어떡해! 저건 모조한테 그 모조가 왜 죽었어, 벌써? 오케이. 이거는 좀 이따가 해야겠다. 일단 이렇게 하고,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너 드디어 오니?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따 모으다가 가죠. 여기도 나중에는 프로비우스로 그냥 프로비우스는 밀기만 할게요.
신관
프로비우스 있으면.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아, 나는 여기도 공격만 하면 되지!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나다 열라.
오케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오, 아, 맞다. 이것도 까먹었다.
듣고 있어. 아하. 신속하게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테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미리 이것도 뽑고, 아니, 이것부터 뽑고, 가자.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명예 나를 이끌이라.
하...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좋아, 가자.
나다 열라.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알라카라스.
놈들을 없애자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아, 맞다. 이러면 이거 괜히 만들었는데?
임무를 맡아 공허한 기다리고 합니다.
좋았어. 일로와.
보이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하! 어, 트러블 피었어요! 아, 트러블 피었어요! 아하, 괜찮습니다.
아닐 것이다.
개굿! 아, 였다가 할걸.
드라이브나 좀.
아, 생각 미스. 아, 개, 괜히 왔어, 저기. 해군 샀어요? 해군 샀나? 일단은 연구는 다 해둬야 돼요. 연구는 필수예요, 여기는. 인구수는 여기까지 만들어도 돼요.
난
오! 프로비우스! 어허! 아, 잠깐만. 어? 아이씨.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버그 아니에요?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이거 버그다. 프로비우스 이름이 없고, 탐사선이에요. 이거는 바뀐 것 같은데, 와, 이거 버그다, 버그. 대포 버그. 넌 포탑이 아니야?
신관
은폐한 전쟁이
자자자자자자. 죽어! 아, 탈리스 죽었어! 어허! 어, 칼달리스 죽었어! 아하, 젠장한! 그대로 멈춰라. 얘들이 죽었어요. 얘들을 부활시켜야 돼.
오케이, 오케이. 죽은 애들은 부활시키면 돼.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프로비우스가 포탑을 어떻게 해결해 줄 거야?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좋아, 가자. 어허, 이것도 어, 연구하고.
신관 아이어를 위하여.
오, 오호, 보자! 아, 다 죽었어! 아, 지금 칼다리스도 죽었어요. 칼다리도 부서졌고요. 안 돼, 씨. 아! 다 죽었어. 모존 죽었지? 탈다린 죽었지? 아, 둘 다 죽었지? 아, 잠깐만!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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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야, 얘 없애. 어허.
정말 실수한 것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어허. 다 생산했지? 아, 맞다. 얘 까먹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좋았어. 전진포탑! 우리 프로비우스는 이렇게 먹고 놀기만 하면 됩니다.
싸워도
얘는 이렇게 끌고 다니면 하면 돼요.
이거 보라고 하면 그냥 나 명치만 때리면 될 것 같아.
한번 쓸어볼까요? 쓸어보고 가자, 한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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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번 쓸어보자. 칼달리스가 저 공격하고, 오케이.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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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얘야, 잠깐만. 후퇴, 후퇴, 후퇴. 난 공격 못해요. 어? 어우, 쉣. 유령. 프로비우스! 너에게 임무 주마. 너에게 임무를 주겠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
일단은 기지에서 포탑 짓도록 하겠습니다. 포탑. 포탑 다 지어요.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어차피 포탑이 어떻게든 다 해결해 줄 거야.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좋았어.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록터리 썸칼레다!
피닉스가 공짜로 공세를 막았습니다. 착합니다. 예!
언젠가 제가 이 원시 생물들을 멸종시키겠습니다. 일단 당장 닥친 일에 집중하시지.
핵은 썼나요? 프로비우스 밀어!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좋았어! 얘들아 달려! 피닉스가 주, 아싸! 저건 뭐니? 아, 아, 아군 됐구나. 프로비우스 지어! 프로비우스는, 잠깐만, 이렇게 지었고, 다시 이거 지어. 연과자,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삼 단계, 조금만 있으면 삼 단계.
계속 힘을 주십시오. 아몬의 용사를 짓밟아버리겠습니다.
예, 공격하자, 공격. 좋았어. 빨리 주십나요? 아, 죽었네요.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새끼. 내 건데. 프로비우스 공격. 포탑 깔기. 근데 개인적으로는 보정기가, 음, 지어도 되는데, 칼달리스 좋고, 지우면 돼. 괜찮아. 이러면 풀피되지. 가자!
아몬의 공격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좋았어. 어디 보자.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퍼퍼퍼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용기병 사망! 용기병 사망했으니, 칼달리스 대 대포화 공격. 아이고, 아이고, 어, 어이구, 포탑 소리. 아이고, 아이고, 포탑 소리. 아이고, 포탑 소리. 아이고, 업글도 다 했고, 이것도 다 했고, 잠깐만, 업글 좀 보자. 야, 이렇게 돼 있고, 안 돼! 주인공은 다 와야 돼. 주인공 다 와야 돼.
라크슈
오케이. 프로비우스는 사이클론 옆에 있어요.
모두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아, <laughs> 버그 알려주는 장점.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돌아갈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와, 버그. <laughs> 끝까지 버그 보여주네, 저거. 와, 끝까지 버그 보여주고 끝났어, 저거. 좀 이따 삼백 대고요. 야, 그래도 인구수 차이 안 난다.